명절 전이라 좀 벌초 좀 했어. 우리 달라진 모습을 다 아는구만.
대표님
응? 말해봐, 왜?
굉장히 좀 핸섬해지신 것 같습니다.
그동안 아주 부시시하게 하고 다녔는데, 좀 바꿔봤어, 그냥 컨셉을. 요즘에 S클래스 가장 많이 들어온 게 홱이 엄청나게 세게 돌아요 라고 해서 많이 들어오잖아, 우리.
시끄러운 소리.
시끄러운 홱. 이게 터질 듯한 굉음으로 들어오고 있잖아. 개인 거래로 차가 수리가 됐다고 해서 한 얼마 고쳐 있었다고 했냐? 이 차를 구매할 때 한 몇백 고쳤다고 했지?
전 차주는 돈 쓴 거 없고요. 원래 타던 차주가 하체는 다 했다고 그렇게 얘기는 들었거든요.
냉각수까지 해가지고 거의 한 600, 500 썼다고 한 것 같은데?
거의 그 정도는 썼다 했던 것 같아요.
그지? 그래서 이 차량을 선뜻 구매하게 된 거야, 내가 봤을 때는.
키로수가 좀 높았었어요. 얘가 20만 넘었었을 거예요.
그래?
네.
그리고 성능 보증이 안 되는구나.
네.
개인 거래였다가 20만 킬로가 지나면 성능 보증을 안 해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개인적으로 수리를 해야 되는데, 처음 왔을 때 제가 잠깐 봤어요. 봤는데 이게 조그만 냉각수통 같지만 여기에 상당한 냉각수량이 들어가요. 대략 한 3리터가량 정도 들어가는데, 대부분들 작업하시고 나시면 여기다 꽉 찼다고 한 바퀴 돌고 그냥 보내시는데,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렇게 하시면은 저온 순환 펌프가 과열이 돼서 나가버립니다. 그래서 항상 에어 작업을 똑바로 해주셔야 돼요. 가장 많이 들어오는 작업 중에 하나예요, 현재. 그리고 두 번째는 냉각수 파이프 쪽인데 터보 라인들은 이미 바꿨어요. 그래서 고객님이 불안함이 없이 괜찮겠다 해서 구매를 하신 차예요. 그 다음에 저희가 봤더니 저온 순환 펌프는 에어 작업을 잘못하는 바람에 과열로 인해서 죽었습니다. 이게 드라이브 샤프트거든?
네.
등속 조인트라 그래, 명칭이. 네, 구리스가 터져서 나와.
음.
얘네들 봐봐, 이게 찢어졌잖아. 지금 봐봐, 이렇다고. 이렇게 찢어져 있다고.
어, 어우.
그러면 이쪽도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봤거든? 보면? 응. 봐봐, 여기도 마찬가지지. 찢어져 있지.
음.
응. 그리고 또 이렇게 점검하면서 확인했던 게 디퍼런셜 오일 누유되는 거, 이 부분도 오버홀을 진행을 할 거고, 다음은 내 생명 살렸다, 이 차.
생명이요? 왜요?
이 차 이거 조금만 더 타면 엔진 미션 아작난다. 보여줄까? 여기 녹가루 보여? 빨간 거? 빨간 거 녹가루 보여? 보이지? 그러면 이쪽을 돌리면 깨진 거야. 안에가 베어링.
이게 깨진 거예요?
이게 전날 베어링이라고 그러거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게 뭐냐면 국내에서도 많이 썼던 방식이거든. 이게 어디에 들어갔었냐? 후륜구동인 포터에 중간에 샤프트를 연결하는 축에 이 베어링을 많이 썼었어, 옛날에. 그리고 뒤에 디퍼런셜 부분에도 이런 베어링을 썼었고, 수명이 되면 얘네들 갈 수가 있거든. 근데 얘네들은 단품이 안 나와. 무조건 어셈블리 교환이야. 그래서 얘를 교환하게 된 게 이번에 잘 잡은 게 뭐냐면, 고객님은 돈 번 것도 돈 번 거지만 이런 작업을 우리가 연계를 시켜서 한 번에 작업이 되잖아.
네.
그러니까 비용적으로 확실히 많이 줄지. 대신에 샤프트도 한 개당 160만 원, 170만 원 정품이. 요즘에 애프터도 워낙 잘 나오고 있고 반값에. 그리고 디퍼런셜 오일도 어차피 하는 김에 같이 내리고, 그 다음에 조인트도 어차피 하는 김에 같이 탈거가 되는 거고. 우리가 문제가 가장 많았던 굉음을 내는 이 저온순환 펌프.
대표님, 이거 휠볼트가 타이어가 좀 많이 튀어나온 것 같은데?
이게 지금 우리가 기존에 있는 벤츠 볼트가 아니잖아.
네. 네.
그럼 얘가 뭔가 손을 댔다는 소리야, 여기다가.
원래 얘네 너트도 아니고 볼트로 되어 있는데 원래.
응. 볼트인데 지금 개조를 했잖아. 분명 이거를 풀르면은 안에 허브 스페이스가 잡고 있을 거야. 허브 스페이스에다가 볼트를 쪼았고, 그 다음에 허브 스페이스 자체에서는 너트를 꽂게끔 잡아 나왔을 거야. 그리고 이렇게 되면 안 돼. 타이어가 원래는 이게 원래는 휠이 이 휠 하우스에서 나오면 안 돼, 외부로. 우리나라 규정상 원래 이거 불법이야. 검사소 가면 무조건 빠꾸야, 이거는. 근데 이건 뭐 고객님이 하기 나름이니까 내가 뭐라고 할 수는 없지만, 멋을 위해서 휠 허브를 끼긴 하는데 이게 결국에는 좋은 방법은 아니라는 거지. 자세를 잡고 폼을 잡기 위해서 많이들 하시는데 벌금 내, 누가 신고하면. 근데 진짜 조심하셔야 돼, 이런 부분들은. 그래서 알려드린 거야. 꽉 꼈겠다. 이거 상당히 위험한 짓이야. 근데 이거 원래는
운행하다 그냥 부러지는 거 아니에요?
부러지거나 그러면은 이거는 만약에 보험사나 이게 나오잖아. 사고가 일어났을 경우에 이 개조에 대해서 신고가 안 돼 있으면 보험 처리 해당 사항도 안 돼. 이거는 이 정도 이렇게 안 나와. 디퍼런셜 오일, 그지? 770만 들어가는데
너무 많이 나와.
가게 갈았다는 소리야. 어디서. 우리는 잔넬 베어링이라도 많이 하는데, 니들 베어링이라고도 하고 잔넬 베어링이라고 많이 하는데, 얘가 튀어나온 거야 다. 실제로 가서 한번 보자고. 이 커버 떼면 더 정확하게 보여. 깎아먹은 거야. 지금 녹이 그래서 나온 거고, 이게 만약에 깨져서 나가버리잖아. 이 부분을 쳐.
어.
이 부분 미션하고 엔진 부분을. 그래서 대부분 이것 때문에 몇백씩 그냥 깨지는 거야. 근데 왜 안 했을까? 저 미미를 분명 갈았는데. 갈았던 미미죠?
미미는 새거 같아.
미미를 갈았는데 저렇게 놀아. 저러면은 엔진 떨림이나 이런 게 많이 올라올 수밖에 없거든. 볼트도 제대로 안 조아놨어. 공간이 안 나오니까 있는 힘으로만 살짝 해놓은 거야.
부장님 드디어 묵은 때를 좀 벗겨내고 있네요.
야, 내가 우리 애기도 양치도 이렇게 안 시켜.
아까 대표님이 말씀하셨다시피 잔열배양이 깨졌다 했잖아요.
네.
여기 보시면은 여기 다 깨졌어요. 이렇게 돼 있고 이쪽에 보시면은 원래 이렇게 동그랗게 자리가 있어야 되고, 얘는 보시면은 이렇게 앞으로 앞뒤로도 왔다 갔다 그래요. 이렇게 막 혼자 놀아요. 이래서 지금 여기 다 나사 갉아먹은 자국.
아, 자국이 있네요.
네, 여기 베어링 다 까먹고. 이전에 했던 볼트는 손상이 돼가지고 이제 개선된 거 같아요, 나사가. 그래서 바뀐 걸로 해가지고 새 걸로 해서 일단 껴드릴게요. 디퍼런셜 오일은 흘러 나올 때까지만 해가지고 조금만 넣어주시면 돼요. 1리터도 안 들어가고 한 0.7리터에서 7.5리터? 이게 저온 냉각수 보조 펌프인데요.
네.
얘네가 나가게 되면은 팬이 계속 돌아요.
네.
미션 오일이랑 엔진 오일을 얘가 보조를 해가지고 열을 더 빨리 식히기 위해 있는 보조 역할을 해주는 건데, 얘가 냉각수가 안 들어가니까 열 받으면서 과부하되면서 얘가 나가버리는 거예요. 그 앞에 대표님이 말씀하셨다시피 가운데 통 있었잖아요. 냉각수 들어간 통, 조그만 통. 거기 에어백이 잘 해줘야 돼요. 자, 이거 보이세요?
이거 이렇게 돌아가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그쵸, 원래 이렇게 고정되어 있어야 되는데 터져가지고 완전히 쇼바가 완전히 다 터져버렸어. 오일도 나와.
아,
안에 유압, 에어도 들어가는데 유압도 어느 정도 들어가 있는데 완전히 터져버려서.
최악의 경우네요.
에어 지금 두 번 정도 빠졌거든요?
일단은 제가 처음에 말했듯이 그 에어를 좀 많이 빼야 돼요. 잠깐 동안 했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저희 영상 속에 보시면 계속 한 통을 갖고 리필하고 리필하고 또 리필할 거예요. 이 작업이 대략적으로 거의 한 2시간 이상 걸릴 거예요, 아마. 저희가 시운행도 하면서 중간중간에 계속 에어 빼기 작업을 진행할 거고, 일단은 저희가 맨 처음에 원했듯이 작업이 참 이뻐요. 이런 작업은 진짜 이쁘다고 하거든요. 사고 났을 때 한 옆으로 쫙 먹잖아요. 그러면 이쁘게 먹었다 이렇게 많이 하는데, 근데 군데군데로 나눠지면 작업성이 상당히 힘들거든요. 근데 가장 보셔야 될 것들은 일반 분들은 아무리 제가 설명을 해드려도 몰라요. 대신에 엔진에서 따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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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탁 두드리는 소리, 이런 소리 정도만 안 나고, 어차피 중고차라는 거는 갖고 와서 수리를 한번 하고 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뭐 보지도 않은 차를 갖고 견적을 전화 와서 물어보시면 답은 못 드립니다. 개인 거래인데 이 차 한 500만 원 들어가서 수리했어요, 이렇게 하시면서 판매하시는 분이 상당히 많아요. 하지만 저희가 바라보는 관점에서 손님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고쳐서 500이 들어간 거냐, 아니면 정확하게 이 차를 수리를 해서 판매 목적으로 인해서 수리가 된 거냐, 이 차이는 상당히 크다고 봐요. 네, 그런 부분까지 저희가 캐치를 해서 이번에 좀 수리를 좀 진행을 해드렸는데 마음에 들지 모르겠네요. 일단 저도 최대한 해드릴 수 있는 만큼은 했다고 생각하는데, 오늘 영상 속에 제가 이렇게 개인 거래에 대해서 약간 좀 말씀을 드렸는데, 누누이 얘기하지만 개인 거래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네. 그리고 오늘 영상 보시고 즐거운 명절 되시고요. 감사합니다.